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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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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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빙 프렌즈 네팔 지부를 섬기고 있는 김일환입니다. 어, 코로나로 온 세상이 난리인데 여러분들은 모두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저는 서빙 프렌즈 네팔 지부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나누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A국가에서 선교하고 있는 신미연입니다. 어, 팬데믹으로 어려운 이때에도 여러분의 끊임없는 기도와 사랑의 물질과 마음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셔서 이 땅에 이슬람 국가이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잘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모든 우리 사역자님, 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성도님들 항상 뒤에서 감사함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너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Smiling. Smiling. Okay, I love you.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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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은혜였소.